어서오세요. 오늘은 클릭스 만들기 가 있는데 만든 건데 엄마가 부셔부셔 들었어요. 해 아시죠? 저 한번 오늘 만들어 볼게요. 얘가 제가 처음 만들어 봐가지고 아직 잘 모르겠거든요. 이게 봐봐요. 저만 잘 보면 돼요. 아, 이게 봐봐요. 밑에서 아래까지 하는 거거든요. 이게 조금 어렵거든요. 봐봐요. 합체 하고요. 이쪽도 띠 땅 땅 띵. 네, 이거 웃긴 거 처음이죠. 웃긴 거 처음이죠. 자, 여기 다리까지 설치해야 되거든요. 지금 이렇게 이제 조금 한 개밖에 못했어요. 자, 이렇게 하고요. 자, 여기 있잖아요. 여기 다리가 또 있거든요. 이거 다리가 아니라 다리는 제가 또 만들 거예요. 자, 여기 다리 하나 더 만들었어. 아, 잠깐만요. 제가 아직 이걸 클릭스를 잘 못 만들어가지고 한번 도전해보려고 했는데 아직은 잘 몰라서 아직 한번 실험해보려고 그랬어요. 아, 여기 막대기가 필요한데 일단 이거 설치해줄까요? 해줄까요? 해줄까요? 네, 좋았어. 안 해줘요? 안 해줘. 이거 조금 이따가 해주고 이거 해주겠어요. 이거는 한 전기통으로 관련될까? 네, 그렇게 하는 건데 얘가 제일 모르겠네요. 얘는 이거 붙여서 이렇게 일단 먼저 해준 다음에 막대기가 필요하고 저 대포도 뭐 필요하긴 한데 대포도 더 필요하네. 대포가 더 필요하거든요. 자, 여기 합체하고요. 자, 여기 클릭스 이런 거 있잖아요. 보자. 자, 완성. 완성. 저는 이거 어때요? 멋있죠? 한번 제가 실험해봤으니까 친구들도 어려운 친구들이랑 뭐 할 수 있는 친구들도 막 해보세요. 자, 저도 아직 잘 모르겠는데 일단 영상통화 나중에 끝. 오늘 영상 끝.